트루퍼에도 뭔가 영양분이 있을까요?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목이 말라. 더 이상 참기 힘들어.
여깁니다. 견디십시오. 편히 쉬길.
아군 타워를 지켜야 해요. 저도 힘을 보탤까요?
통제선 참으십시오. 편히 쉬길.
저도 힘을 보탤까요?
버립니다. 스티븐.
제가 필요하면 말해요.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통제 성공. 2단의 멸하리.
아군 타워를 저도 힘을 보탤까요?
견디십시오. 완료. 통제 성공. 성역.
저도 힘을 보탤까요?
참으십시오. 편히 쉬길.
저도 힘을 보탤까요?
여깁니다. 떨리시는지요? 참으십시오. 완료.
죄인이 추가되지 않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통제 성공.
목만 축이겠습니다.
저도 힘을 보탤까요?
정신을 드십니까? 버립니다.
아군 타워 저도 힘을 보탤까요?
참으.
관용이
필요하겠군요.
목만 축이겠습니다.
통제 성공.
어머니의 뜻을 거부하더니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참으십시오. 떨리시는지요? 스티븐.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제발 견디십시오.
목만 축이겠습니다.
정신이 드십니까?
어머니의 뜻을 거부하다니.
여깁니다.
이단.
멸하리!
내가 섭취할 건 남겨줘요. 아군 타워를 지켜야. 내가 섭취할 건 남겨줘요. 제가 필요하면 말해요.
목만 축이겠습니다.
리뎀션. 편히 쉬.
어머니의 뜻을 거부하다니.
죄인이 줄어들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아군 타워를 지켜야 해요.
견디십시오. 완료.
두렵지 않습니까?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목만 축이겠습니다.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아군 타워를 지켜야 해요.
교화를 시작해볼까요?
어머니의 뜻을 거부하다니. 내가 섭취할 건 남겨줘요. 아군 타워를 지켜야 해요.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두렵지 않습니까? 여깁니다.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참으십시오. 신 보이십니까?
내가 섭취할 건 남겨줘요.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통제성공. 성역 리뎀션.
어머니의 뜻을 거부하다니.
편히 쉬게.
아군 타워를 지켜야 해요.
두려움 여깁니다. 찾기. 편히 쉬게.
아군 타워 뭔가 이러면 실망하실 텐데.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제발
아군 타워를 지켜야 해요. 아군 타워를 지켜야 해요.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저도 힘을 보탤까요?
먹이는 별로 없겠지만 괜찮네요.
떨리시는지 여깁니다. 리뎀션 완료.
목만 축이겠습니다.
내가 섭취할 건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훈련을 잘 받았군.
버립니다.
골드 센티넬 같은 건 먹기 싫은데.
참으십시오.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두렵지 않습니까? 여깁니다.
목만
트루퍼에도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내가 섭취할 건 남겨서 저도 힘을 보탤까요?
통제 성공.
민간인은 뒤로 빠져.
목만 축이겠습니다.
보통은 아니네.
리뎀션 완료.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아군 타워를 지켜야 해요.
참으십시오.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내가 버텨볼게요. 내가 할 수 있어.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목만 축이겠습니다.
훈련을 잘 받았군.
여깁니다. 견디십시오. 편히 쉬게.
내가 섭취할 건 남겨줘요. 저도 힘을 보탤까요?
정신이 드십니까?
목만 축이겠습니다.
저도 힘을 보탤까요? 제가 필요한... 여긴 영양분이 많네요. 먹자.
죄업을 쌓기 위해 오셨습니까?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두렵지 않습니까? 참으십시오.
트루퍼에도 뭔가 영양분이 있을까요? 내가 섭취할 건 남겨줘요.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목만 축이겠습니다.
스티븐 리뎀션 편히 쉬. 번제 시간입니다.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목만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하, 교화를 시작해볼까요?
왜 갑자기 이기기 어려워졌죠?
통제 성공.
아군 타워를 지켜야 해요.
편히 쉬게. 번제 시간입니다.
아군 타워를 지켜야 해요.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이러면 실망하실 텐데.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참으십시오.
내가 섭취할 건 남겨줘요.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통제 성공.
아군 타워를 지켜야 해요.
목만 축이겠습니다.
아군 타워를 지켜야 해요.
두렵지 않습니까? 확인.
제게 대책이 하나 있습니다.
리뎀션 훈 완료. 이단 멸하리.
내가 섭취할 건 남겨줘요.
여기입니다. 참으십시오.
골드 센티넬 같은 건 먹기 싫은데 내가 섭취할 건 남겨줘요.
목만 축이겠습니다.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통제성.
트루퍼에도 뭔가 영양분이 있을까요?
민간인은 뒤로 빠져.
정신이 드십니까? 참으십시오. 훈 완료. 여기입니다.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성역을 리뎀션. 편히 쉬게. 제발.
뭔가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목만 축이겠습니다.
편히 쉬게. 성역 통제 성공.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떨리시는지요? 참으십시오. 완료.
내가 섭취할 건 남겨줘요.
목만 축이겠습니다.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여기입니다.
내가 섭취할 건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어머니의 뜻을 거부하더니. 트루퍼에도 뭔가 영양분이 있을까요?
선택하세요. 공포에 파묻힐지 우리를 따라올지. 두렵지 않습니까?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견디십시오. 편히 쉬게.
목만 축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제게 계책이 완수.
아군 타워를 지켜야 해요. 왜 갑자기 이 길이 어려워졌죠? 아군 타워를 지켜야 해요. 골드 센티넬 같은 건 먹기 싫은데.
죄업을 쌓기 위해 오셨습니까?
두렵지 않습니까?
통제해야 할 때입니다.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리더십 편히 쉬게. 신이 보이십니까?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정신이 계십니까?
내가 섭취할 건 남겨줘요.
복장에 조금 신경 쓰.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섭취할 건 남겨줘요. 내가 섭취할 건 남겨줘요. 구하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은데.
훈련을 잘 받았구나. 보통은 아니네.